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는요, 이 마단 <laughs> 듀얼리스트팩 이 유희왕 유희 카드 편입니다. 레전드 듀얼리스트 편 6인데 이 카드팩을 한번 까보려고 해요. 이게 지금 보시면 2020년도 2월에 이게 재판된 건가요? 아무튼 네, 한번 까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이 카드 팩을 까는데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 아직도 저의 구독자분들 외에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 한 90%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한번 카드 까볼게요. 그 다음에 뭐 시크릿 레어 딱 한 장 정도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뭐가 나올지는 사실 저도 모르겠습니다. 뭐 좋은 게 나오면 감사하죠. 요것도 중간에서 이 쇼츠용을 위해서 한 두 장장만 빼고 네, 한번 영상을 녹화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까볼게요. 미래왕 호프, 펜들럼 매지션, 일루전 매직, 매지션즈 로드, 네, 고철의 시그널 카드 나왔습니다. 네, 가가가 자무라이, 아스트로그래프 매지션, 미라클 퓨전, 날개 크리보, 오랜만에 보네요. 싱크로 체이스라는 카드 나왔습니다. 이게 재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보니까 <laughs> 이게 나오는 게 옛날 것도 있지만 요즘 것도 많이 나오는 것 보니까 그냥 이때쯤 나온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매지션즈 내비게이트, 조연의 마술사, 마천루 스카이스크래퍼, 매지션즈 로드, 세털라이트, 싱크론이라는 카드 나왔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예전에 저 마철로에도 유희왕 GX에서 많이 나왔던 카드죠. 그때 생각나게끔 많이 카드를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마스터피스, 퀵 싱크론, 히어로 얼라이브, 날개 크리보 이 카드도요. <laughs> 매지스터리 알케미스트 카드 나왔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유희왕이 뜨는 거 보니까 요 블랙매지션도 나오나요? 이 카드에서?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가가가 자무라이, 퀵 싱크론, 흑의 마도진, 도플 워리어, 매지스터리 알케미스트 카드 나왔습니다. 매지션즈 내비게이트, 고고고 자이언트, 일루전 매직, 매지션즈 오브 블랙 일루전, 그 다음에 페이버릿 히어로 장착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엑셀 싱크론, 펜들럼 매지션, 미라클 퓨전, 매지션즈 오브 블랙 일루전, 펜들럼 디멘션 카드 나왔습니다. 마스터피스, 도두도 버스터, 흑의 마도진, 환상의 견습마도사, 매지션즈 콤비네이션 카드 나왔습니다. 엑셀 싱크론, 도크로베트 조커, 일루전 매직, 매지션즈 로드, 흑마술의 비라는 카드 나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카드 깔 건데, 혹시 여러분들 제가 지금 요즘 보면은 덱을 맞춰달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그 덱을 뭘 맞추면 좋을지 한번 추천해 주시면은 최대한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블레이저 드래곤, 아스트로, 그래프 매지션, 마철로 스카이스크래퍼, 견습 마도사, 그 다음에 스마일 액션. 사실 뭘 가야 될지 저도 모르겠거든요. 자, 엑셀 싱크론, 조커, 스카이스크레이퍼, 견습 마도사. 오, 헐, 대박. 헐, 뭐냐? 왜? 왜? 뭐야? 우와, 대박. <laughs> 블랙 매지션 걸이 시크릿 레어로. 헐, 이거 시크릿 맞죠? 와, 뭐야? 아무 생각 없이 깠는데? 와, 대박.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기대도 안 하고 별 생각 없이 까야지 잘 나온다니까요, 이게. 사실 괜히 이게 기대를 하고 까라, 나와라, 나와라 이러다가 안 나오는 것처럼. 가가가 자무라이, 아스트로그래프 매지션, 견습마도사, 제너레이션 넥스트 슈퍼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그래, 이렇게 나와야 도도도 드워프 지지, 이렇게 나와야 좀 깔맛이 또 난단 말이죠. 이러고 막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막 이 카드? 잘 나오는 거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네, 매지션즈 내비게이트, 조연의 마술사, 블랙 일루전, 정크 컨버터, 슈퍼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네, 주바바 반초 나왔고요. 네, 이렇게 와, 진짜 뜬금없는 타이밍에 뜬금없이 나와서 <laughs> 저도 좀 벙쪘습니다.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 펜듈럼 매지션, 미라클 퓨전, 날개 그리고 펜듈럼 디멘션 카드 나 대박이다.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엑셀 싱크론, 자이언트, 견습마도사, 영혼의 신복 슈퍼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정크로 체이스 나왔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오, 자, 그러면 힘내서 남은 팩도 계속 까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패왕곤용, 스티브 베놈, 도크로페트 조커, 히어로 얼라이브, 날개 크리보, 네, 새털라이트 싱크론 나왔습니다. 블레이저 드래곤, 버스터, 블랙 일루전, 엘리멘탈 히어로, 리퀴드맨. 오, 이 카드는 처음 봅니다. 오, 슈퍼 레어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퓨처 드라이브. 제가 여태까지 깠던 팩 중에 저는 이 상자가 좀 재밌는데요. 사실 너무 레어가 많아도 사실 재미없는데 이 카드는 사실 좀 재밌습니다. 저는 이렇게 참 잘 나오니까 좋은 거긴 하겠지만. <laughs> 엑셀 싱크론, 펜듈럼 매지션, 스카이스크레이퍼, 엘리멘탈 히어로 어니스티네오스 이게 나왔습니다. 네, 도도도 드워프 나왔고요. 호프, 조커, 견습마도사, 제너레이션 넥스트, 네, 슈퍼 레어로 또 나왔습니다.
이 카드 잘 나오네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 네, 아스트로그래프 매지션, 히어로 얼라이브, 제트 싱크론, 네, 그 다음에 주바바 반초 카드 나왔습니다. 미래왕 호프, 조연의 마술사, 조열, 도플 워리어, 고철의 시그널 나왔습니다. 자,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 펜듈럼 매지션, 일루전 매직, 그 다음 네오스페이션 아쿠아돌핀, 천공의 마술사가 슈퍼레어로, 울트라 레어로 나왔습니다. 오, 좋습니다. 다음, 네, 스티브 베놈, 퀵싱크론, 오노마토페어, 블랙 일루전, 싱크로 체이스, 스티브 베놈, 매지션, 미라클 퓨전, 어니스티 네오스, 그 다음 초마도사 블랙 매지션즈, 네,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 융합 카드네요. 이렇게 일러스트가 울트라 레어로 나왔네요. 이거는 처음 봅니다. 같이 나오는 형태는 처음 보네요. 프, 자이언트, 스트라이크 버스트, 겸손마도사, 배틀라이트 싱크론 나왔습니다. 미래왕 호프, 마술사, 스카이스크레이퍼, 제트 싱크론, 엘리멘탈 히어로, 선라이저라는 카드. 처음 보네요. 이것도 슈퍼 울트라 레어로 나왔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네, 마스터피스, 조커, 일루전 매직, 견순마도사, 그 다음에 흑마술의 비의 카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자무라이, 퀵싱크론, 흑의마도진, 도플워리어, 그 다음에 세틀라트 워리어가 슈퍼레어죠? 슈퍼레어로 나왔습니다. 네, 여기까지 나왔고요. 네, 저는 오늘 결과가 이렇게 나왔네요. 생각보다 잘 나와서 다행입니다. 네, 저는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구독해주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자 이벤트를 아마 곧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상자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요. <laughs> 네, 빨리 해야 되는데 하는데 시간이 남을 때 일이 빨리 끝나고 네, 날 잡아서 한번 진행을 해볼 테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